진진피플 안녕, 김진아예요. 이렇게 조근조근 진진피플하고 말하는 영상으로는 또 엄청 오랜만에 오죠. 이렇게 말하는 영상으로 올 때마다 올해는 이상하게 아, 제가 너무 오랜만에 오죠 라는 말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진진피플하고 이렇게 잔잔하게 이야기하는 시간도 영상도 그런 이야기 내용들도 너무 좋아해서 앞으로는 진짜 꼭꼭꼭 이런 영상으로도 자주자주 찾아올게요. 어쨌든 얼마 전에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고민을 저한테 말해주세요 이런 글을 공지방에 올렸었고 그 뒤로 메일들이 정말 많이 왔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읽다 보니까 그 고민들이 몇 가지 공통된 카테고리로 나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한 세 가지 카테고리로 제가 고민을 같이 나누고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오늘의 첫 번째 고민입니다. 언니, 저는 직업상으로도 부모님과의 관계적인 측면으로도 커밍아웃이 쉽지 않습니다. 거의 불가능한데요. 음, 이게 되게 빈번하지만 결코 쉽지 않은 문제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삶에는 어떠한 정답이라는 게 없고 또 삶의 형태를 만들어가는 것도 다분히 지극히 개인적인 수많은 맥락들이 얽히고 설켜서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수많은 삶의 어떤 순간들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제 커밍아웃의 경험으로 타인의 삶과 타인의 커밍아웃에 감히 조언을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커밍아웃과 퀴어의 삶을 둘러싼 개개인의 어떤 관계들과 상황과 환경이 다 다를 것이기 때문에. 그래도 삶과 커밍아웃의 정답은 없지만 단 하나의 정답 등대 같은 것이 있다면 저는 그걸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진진피플이 어떠한 선택이나 갈등의 요소를 두고 마음 깊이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저는 행복을 중심에 두고 다양한 그 요소들, 특히 서로 상충되거나 충돌하는 요소들을 나열하면서 우선순위를 고려해보는 걸 제안드려보고 싶어요. 우리 사연자님 진진피플이 주신 커밍아웃이라는 문제에 있어서 제가 진짜 이 우선순위를 좀 고려하면서 선택을 했던 그 예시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커밍아웃이라는 문제에 있어서 할까 말까가 정말 답답함이나 갑갑함, 우울감을 줄 정도로 깊게 고민될 때 일단 커밍아웃을 주제로 행복이라는 정답을 중심에 둔 다음에 가족, 회사, 에스엔에스 속 뭐 관계, 타인의 시선, 내 꿈, 자유로움, 솔직한 나, 뭐 여자친구, 결혼에 대한 계획 등등을 쭉 나열을 해요. 그리고 우선순위, 그러니까 내가 타협할 수 없거나 포기할 수 없거나 이겨낼 수 없는, 놓을 수 없는 그 순서대로 우선순위를 놓는 거죠. 저를 예시로 들면 저는 자유로움, 솔직한 나로 사는 게 가장 제 행복에 가까웠어요. 가족은 제게는 타협할 수 있는 문제였고, 어, 타인의 시선이나 관계는 제가 커밍아웃을 함으로써 어떤 문제가 생긴다면 이겨낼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 회사는 제 커밍아웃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일터라면 저는 과감히 포기할 각오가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제 첫 직업이었던 아나운서를 그만둔 다양한 이유 중에 커밍아웃에 대한 욕구도 있었던 거고요. 저는 여자를 사랑하기 시작을 하면서 내 여자친구, 내 미래의 와이프랑 아무렇지 않게 손잡고 길을 걷고 내 로망을 꽉꽉 채운 결혼식을 올리고 기념일이나 우리의 어떤 행복한 날들을 기록하고 그것들을 자랑스럽게 사랑스럽게 올리고 싶다는 그 마음이 진짜 진짜 강했어요. 그래서 나머지 요소들을 타협하고 이겨내고 포기하는 쪽으로 선택을 한 거죠. 이렇게 각자의 우선순위로 한번 나열을 해보면 모든 것을 다 내 마음대로 쥘 수는 없어도 적어도 내 상황과 선택이 좀 더 납득이 되고 조금 덜 우울할 정도로는 스스로와 대화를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삼 년 된 제 여자친구와 공개연애도 하고 럽스타도 하고 주변에 아무렇지 않게 알리면서 살아가고 싶은데 언제까지 제가 여자친구의 친한 언니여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삼 년을 함께 했고 앞으로도 함께 할 테지만 제가 이 사람의 연인이 아닌 채 소개되고 살아가는 게 가끔 너무 아파요. 음, 아까도 말했지만 커밍아웃의 여부에는 정답이 없고 각자의 선택에 너무 많은 각자의 맥락들이 얽혀 있어서 누가 한 사람이 누구 한 사람을 무작정 설득해낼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커밍아웃과 공개연애, 결혼이 너무너무 제게 중요하고 소중한 부분이라, 그리고 그거에 대한 저의 어떤 다짐이나 취향, 가치관도, 가치관도 확고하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에는 이 여부를 꼭 미리 확인하고 그게 좀 잘 맞았을 때만 어떤 romantic relationship으로의 발전을 고려하는 타입이에요. 이 부분이 맞지 않아도 일단 좋으니까 한번 연애를 하면서 맞춰 나가자라고 하기에는 저는 그 부분이 너무 확고하기 때문에 서로 더 아프지 않기 위해서 이 부분이 맞는 상대와 일단 더 발전을 좀 더 고려해 보는 것 같고, 이건 반대로도 누군가가 커밍아웃과 공개연애의 결사 반대라면 그분이 이제 저를 설득을 해서 못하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각자가 이 영역에 있어서 좀 확고하다면 어느 정도 그 부분이 맞는 사람을 만나는 게 덜 힘들 거다라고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가 사실 요 진진피플 사연자님처럼 누군가를 사랑하고 오래 함께 해오다가 공개에 대한 마음이 생기고 커질 수는 있는 거잖아요. 당연히. 저도 예전에 그랬던 경험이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딱 요 사연자님 같은 상황과 위치였어요. 나는 너랑 완전 당당하게 짜잔 이렇게 하고 싶은데 너는 그게 절대 싫다고 하니까 저도 그게 정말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나도 힘들지만 계속 내가 이렇게 사랑을 그려나가고 이렇게 오픈하고 싶은데 그걸 싫어라고 말을 하면서 저한테 상처를 주는 그 상대도 되게 많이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서로 이해를 하는데 이해를 못하겠고 막, 아, 이해를 하는데 뭐 내 선택대로 하고 싶기도 하고 막 그런 너무 힘든 상황인 거죠. 그런데 사실 이때는 직접적인 설득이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것 같아요. 왜 이솝우화의 그 해와 바람 있잖아요. 청년의 옷을 벗겨라 이렇게 하는데 바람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바람을 불면은 청년이 더 옷을 막 움켜쥐고 감싸고 해가 이제 따끈 이렇게 오히려 열을 가하니까 자발적으로 청년이 훌렁훌렁 이렇게 덥다 이러면서 옷 벗었던 그 이야기 아시죠? 저는 그때 이제 그 시절에 이 얘기가 그냥 떠올랐었어요. 왠진 모르겠지만. 저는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친구를 직접적으로 오픈을 해달라고 설득을 하기보다는 그 친구가 오픈하지 못하는 상황, 이 세상을 바꾸기 위해 노력했어요. 그러면서 레즈비언이 살기 좋고 세상이 레즈비언을 이해하고 Love is love, all kinds of love are beautiful just as they are 인 세상을 만들기 위해 내가 노력을 할 건데 그 이유는 내가 꼭 너랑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아가고 싶기 때문이야 를 많이 이야기를 했고, 그런 방식이 제 생각에는 그냥 서로에게 가장 건강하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 물론 그녀는 그, 그녀는이 아니라 진짜 그녀는 자기 팬이랑, 어, 유사바람이 나가지고 헤어지게 됐지만 정말 좋은 사람이었다면, 음, 더 건강하게 더 좋은 결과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커밍아웃하면 어때요? <laughs> 이 질문이랑 커밍아웃하고 나서 제 삶이 어떻게 변할지 상상도 안 가고 무서워요 라는 질문들이 몇 개 왔었는데요. 요 얘기들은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얘기를 하긴 했던 것 같아서 이번 기회에 간단하게만 한 번 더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커밍아웃 하고 나서 그냥 되게 좋아요. 일단 다른 거를 차치하고서라도 진짜 솔직한 저로 이야기를 하고 내비치고 살아갈 수 있는 것만으로도 만족도가 아주 높고, 근데 생각보다 제가 커밍아웃을 했다고 막 자만추가 더 쉬워지는 건 아니더라고요. <laughs> 난 되게 쉬워질 줄 알았지. 그리고 각자가 당연히 담겨져 있는 세상이 달라서 각자가 느끼는 바가 엄청 다를 텐데, 일단 저는 커밍아웃을 하고 나서 음, 저한테 욕이나 악플이나 억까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딱히 그렇게 제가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을 정도의 그런 존재의 사람들이 아니라서 오히려 그렇구나. 나는 그냥 내 발걸음을 걸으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고, 이게 그리고 내가 레즈비언이라는 게 나한테는 되게 중요한 문제지 사실 나와 상관없는 타인들이 그게 뭔 상관이에요. <laughs> 생각보다 제가 레즈비언이라는 건 세상과 타인에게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거든요. 정말 작은 조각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그 별거 아닌 조각들로 나를 억까할 필요가 없게 제가 레즈비언이라는 사실이 정말 보잘것없을 정도가 될 때까지 저는 오히려 다른 조각들을 진짜 열심히 더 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김진아라는 사람을 수식할 때 헉, 김진아는 레즈비언을 넘어서 더 큰 김진아만의 수식어를 만들어냈어요. <laughs> 제가 커밍아웃을 하고 나서 좀 더 뒤늦게 들어간 스타트업 씬에서 되게 빠르게 임원진이 된 것도 그렇고, 제가 아예 저랑은 상관이 없었던 에이아이 쪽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것도 그렇고, 자존감, 높은 자존감이 아닌 단단한 자존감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 작가나 어떤 자존감 토닥러로서의, 토닥러로서의 삶도 그렇고, 저는 레즈비언 김진아가 아닌 수많은 김진아로서의 수식어가 있어요. 그리고 커밍아웃을 하면서 더 그것들을 만들어내고 반짝이고 키우기 위해서 더 노력했어요. 그래서 저는 비로소 커밍아웃을 하고 나서 내 미래 와이프나 내 여자친구에게 정말 멋지고 좋은 여자가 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너무 좋아요. <laughs> 마지막 되게 귀여운 질문으로 끝내고 싶어서요. 언니 결혼, 언니 결혼식 저도 갈 수 있어요? <laughs> 오세요. 제 결혼식이 현실이 되어갈 때쯤 제가 진진피플을 조금 초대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을 해볼게요. 그리고 진진피플 중에 결혼식 하신다는 진진피플 커플분들이 좀 계신데, 제가 어떤 한 진진피플 커플은 내년 정도에 진짜 사회 봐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음, 진진피플 커플 결혼하실 때 사회 필요하시면 또 부르세요. 제가 진짜 달려갈게요. 약속. 어쨌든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대답을 해보고, 조만간 또 가득 쌓인 사랑스러운 고민들에 제가 감히 정답은 아니고 정성껏 대답을 해드리러 와볼게요. 금방 올게요. 우리 같이 함께 사랑하고 행복해요. 으차. 안녕.